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샷원킬 사주 파트 2 여덟 번째 동성애자 게이 레즈비언의 사주궁합. 그러니까 사주를 보시다 보면 이런 성향의 분들도 보시게 됩니다. 그죠? 보시게 됩니다. 지금 이제 한국이 아마도 언젠가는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통과되면 이제 지금은 커밍아웃이란 걸 하셔서 이런 동성애자들이 내 동성애 한다고 막 밝히는 게 뭐 예전보다는 많아졌지만 되게 줄어들고, 또 그렇게 밝히고 나면 차별을 받기 때문에 그러기가 참 힘들어지는데, 법이 통과하면 아마 이게 많아질 거예요, 점점. 그러니까 그 동성애자신 분들이 지금 밖으로 양성화 안 된 분들이 밖으로, 그러니까 안 밝힌 분들이 많이 밝히게 되고 하면 많이 나올 거고, 그러면 사주 볼 일도 많이 생기겠죠. 실제로 저한테 뭐 재밌게도 바로 앞에 궁합에 대해서 했는데, 동성애 하고 계신 분들이 궁합 물어본다고 되게 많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동성애자 사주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사주 명리학에는 분명히 경험의 영역이기 때문에 잘 없으시죠. 잘 없으시죠. 그렇습니다. 지금 뭐 싱가포르나 뭐 베트남이나 필리핀에 계신 분들 그 이야기 들어보면 되게 많죠. 거기는 되게 많은데, 제가 사주 보고 아, 이 사람은 게이일 가능성이 높다, 이 사람은 무슨 레즈비언일 가능성이 높다, 이 사람은 동성애 하겠네, 막 그런 식으로 하면 깜짝깜짝 놀라는데 사주에 나와 있다는 거죠. 그 부분 자체가. 물론 나와 있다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건 어떤 개념이냐면, 이걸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물론 이쪽 성향이신 분, 이쪽 성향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주로 봐서는 성격과 같은 개념으로 성향으로 봅니다. 이쪽 성향이신 분은 있지만 굳이 그 성향인 분들이 굳이 동성애를 하지 않는 분들도 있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거를 다르게 보면 또 어떠냐면, 제가 여기 보면 동성애자 사주 보는 방법이 쌍둥이 사주 보는 방법하고 비슷하다고 말을 해놨는데, 어떤 사람이든 쌍둥이가 될 수는 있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다 쌍둥이는 아닌 것처럼 그거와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떤 특정 사주가 꼭 뭘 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 것이고, 실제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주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거기 맞춰서 사주를 보는 방법을 여러분이 익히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특정 사주가 무조건 그렇더라 이런 식으로 보면 안 된다는 개념입니다. 말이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에피소드를 하나 적어 놓은 건데, 새벽에 문자가 한 통 날라왔다. 선생님 저 누구입니다 하면서 혹시 일어나셨나요? 이런 문자가 딱 하나 날라와 있어서, 사실은 이걸 본 거는 제가 이게 이분이 문자 보냈을 때 봤죠. 제가 새벽에 잘 안 자니까. <laughs> 그런데 어쨌든 내용이 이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강남에서 술사로. 서울 쪽에서는 주로 이게 그 명리학자 좀 유명한 분들 술사라는 말을 많이 쓰시는데, 이게 부산에서는 잘 안 쓰는 말입니다. 보통 구슬업이라고 해서 이 업 자체를 술사란 말을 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못하면 술사란 말 잘 안 씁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있어야 쓰는 거죠. 그 말도. 그래서 이분의 내용은 술사생활 30년 만에 동성애자가 예약 넣고 사주랑 궁합 묻는 건 처음이라 도움 좀 요청합니다. 오늘 오후에 온다는데 아는 사람이 없어서 선생님은 아실 것 같아서 물어를 봅니다. 제가 이 문자 받은 게 그건 한 10년 전이니까 그때만 해도 동성애자가 보기도 힘들었죠. 동성애자를. 그렇죠? 저는 그때 이 글을 아마 그때쯤 쓴 것 같아요. 그래 이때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것까지 내가 알 거라고 생각하신 게 참 우스웠다. 그런 거 보면 대가라 불리는 분들도 보시는 부류만 보시기 때문에 변화와 새로운 상황에 대해서는 대부분 대처가 안 되는 것 같다. 내가 과연 이런 사주까지 보는 법을 알까? 신기하게도 필자는 꽤 많이 이런 분들이 사주를 봐줘서 알아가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한 10년 전에는 저도 이제 데이터가 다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가 본지 한 10년 정도 됐을 때, 한 10년 정도 전부터 데이터를 쌓아오고 있을 때, 예, 적은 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보면 두 대운 정도 맞으면 맞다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10년 정도 확인을 했고 또 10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은 횟수로 치면 한 20 몇 년 되면서 그 사이에 동성애자를 가진 분들의 사주를 많이 관찰을 했죠. 앞에 사주 강의에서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일반인하고 똑같이 볼 수 있게 저는 제 실력은 돼 있다고 보고요. 이미 몇 년 전부터 그렇게 보고 있고, 그 전에 10년 전에도 사실은 봐줬죠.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두 대운, 대운 두 개를 경험한다는 게 되게 커요.
대운 두 개를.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그 20년을 관찰해야 된다는 거죠. 20년을 관찰해서 이 사람이 제가 예측한 사주대로 흐르느냐를 보면 그 다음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만 관찰하는 게 아니고 이런 동성애 가진 사람 여러 명을 가지고 그 사람이 이런 기본적인 제가 만들어 놓은 세팅 안에, 동성애를 보는 그 세팅 안에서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면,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면, 그러면 그게 그냥 비록 두 개의 대운이라지만 두 개의 대운이 뭐 자에서 축일 수도 있고 축에서 인일 수도 있고, 그죠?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 개가 쌓이면 어떤 사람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래 이를 그렇게 다 흐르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다? 그 사주, 그러니까 동성애 사주를 보는 그 방식은 그렇게 보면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 방법론을 찾아내고 있을 때 과정이었죠. 이 글을 적었을 때는, 적고 있을 때는 과정이었죠. 그죠? 한 10년 정도 됐을 때니까. 그래서 그 보는 방법, 제가 말씀드린 보는 방법은 이란성 쌍둥이 사주와 같이 보면 된다. 사주팔자는 남자든 여자든 게이든 레즈비언이든 다 똑같다. 다른 건 대운의 흐름인데 여자의 흐름과 남자의 흐름은 반대이기 때문에 그 대운의 흐름을 어떻게 잡아주는가가 동성애 사주를 보는 핵심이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당신은 어떤 역할인가를 물어보는, 그러니까 다들 보면 여자 역할, 남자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이 그 사람의 성향이고 그 성향이 성별로 치고 사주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신적 성별을 물어서 그냥 일반 사주 보듯이 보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분명히 남자인데 정신적 성향 자체가 여자라면은 성별을 여자로 놓고 사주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대운의 흐름이 그렇게 간다는 거죠. 그런 개념입니다. 이거를 경험해 보시면 돼요. 이 부분 역시도. 요런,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것조차 모르는 거죠. 대운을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것조차, 대운의 성별을 바꿔야 되는 것조차 여러분은 모르는 거고, 저는 20년 이상 관찰했고 그게 맞았으니까 여러분도 하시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거 외에 그러면 사주를 보는 방법이 또 있는가? 뭐, 본 사람 있으면 찾아서 한번 배워보십시오. 이 정도로 관찰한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단순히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고 눈앞에 있는 사람이 당장 나한테 돈 한 푼 내놓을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사주는 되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그거죠. 공망이니까 그래. 그거 하니까 네 사주는 안 좋은데 부적 쓰면 괜찮아져.
뭐 때문에 그래? 뭐 하면 괜찮아져? 이 말만 할 수 있는 거죠. 사주로는. 사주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관찰을 통해서 특정 사주가 있고 그 사람의 운이 있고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아주 디테일하게 분류하고 분석하고 파고들어서 또다시 데이터 내는 작업을 하고 비교하는 작업을 하고 또 흐름에 따라서 관찰을 하고 해야지 사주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다는 거죠, 사실은. 단순하게 그러니까 한 달에 사주를 끝내겠다 그런 분들 이론적인 거는 끝낼 수 있지만 그 이론을 절대 써먹지를 못합니다. 뭐하고 똑같냐면 영어하고 똑같아요. 영어. 외국어하고 똑같아요. 외국어 한 달에 끝나기 해도 실제 외국 갖다 놓으면 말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있긴 있죠. 그런 사람들 있어요. 사주에 천재들도 있겠죠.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대부분은 어떻다? 경험이 필요하고, 그죠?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런 거죠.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거부터 했는데, 이때 일반인과 이분들이 사회생활에서 겪게 될 한계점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제대로 사주를 봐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동성애자 분들의 삶도 좀 알아야 돼요. 그 삶을 아는 방법은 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그렇게 살면 같은 동성애자도 비슷하게 사시는 거고, 비슷한 인식을 가지고 사는 거고, 그 다음 비슷한 직업은 다르겠지만, 그죠? 어떻게 일하는지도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그 부분을 알아야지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한계점이란 직업, 사랑, 결혼, 출산 등이며 그 이후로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의 통변이 일반인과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달라짐 자체를 공부를 통해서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럼 사주만 보고 그 사람이 동성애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가? 정확히 알 수는 없다. 이 말이죠. 앞에 말씀드렸죠. 정확히 알 수는 없었는데 그런 성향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는 그런 성향일 가능성이 있는데 아닌 사람이 더 많았고, 요즘은 그런 성향일 가능성이 있으면 실제 그런 사람이 더 많아요. 달라지는 거죠. 이제 오픈되면서, 사회가 오픈되면서 달라지는 부분이죠. 다만 사주에 성향이 나타나기 때문에 남자 사주와 여자 사주가 존재하고 그와 반대의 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가능성이 높다고는 볼 수 있다. 양성이 강한 여성에게 이성이 잘 반하고 음성이 강한 남성에게 남성이 잘 다가가게 된다. 다 떠나서 사실 동성애자들은 괴로운 사람들이다. 소수이기 때문에 겪는 편견이 그 괴로움을 만든다. 이해를 바탕으로 공존 이외에는 해결책이 없다. 그리고 여기 빠진 부분이 뭐가 있다? 여기서 빠진 부분이 뭐가 있다? 아까 이 말했죠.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이런 성향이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데 그게 어디 나오더라? 대운을 보면 나오더라. 대운을 보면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 글에서 지금 안 들어있는 부분이 이 글이 제가 10년 전에 쓴 글이니까 10년 전에 쓴 글이니까 제가 사주 강의 같은 데서 설명드렸던 부분, 설명드렸던 동성애자들이 분명히 동성애자인데 양성애자 됐다가 이런 변화를 가지는 사주들이 있다고요. 그건 어디 기인하더라? 대운에 기인하더라. 그렇죠? 이게 제가 두 대운 이상을 관찰하고 낸 결과예요. 그렇죠? 그냥 관찰도 하고요. 동성애자를 알게 되니까 그 사람의 나이가 80이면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 보고 관찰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겨우 20년 관찰을 어떻게 알아? 그런데 그 20년인 사람이 나이가 80이면 60까지 이야기 듣고 나머지 20년 관찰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이게 동성애자. 점점 아마 사주를 앞으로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쪽 분들을 많이 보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감도 못 잡다가 나중에 탁 보면 그런 것 같고 실제로 그런 경우가 아주 많을 겁니다. 재밌어요. 여러분 보면. 재밌다는 게 동성애가 <laughs> 재밌는 게 아니고 사주를 보는 눈이 생기는 게 재밌는 거죠. 그죠? 이게 실제로 캐나다 가면 그 육성을 공부해요. 육성. 성이 6개가 되는 거예요. 성이 왜 6개가 되겠습니까? 남성, 여성. 그죠? 남성, 여성. 남자인데 여자, 남자. 여자인데 여자, 남자. 그러면 총 뭐다? 육성. 6개의 성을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배웁니다. 학교에서 애들이 초등에서 배워요. 근데 한국은 지금 겨우 그냥 양성 교육도 안 되고 있는 상태. 그죠? 그런 상태죠. 그런데 사회는 어떻게 하더라? 아주 빠르게 흘러가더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모르겠어요. 일단 이게 뭐 성정체성의 문제 이런 부분을 어쨌든 사람들이 문제시하는 분들은 문제시하는데 그렇게 바라보는 것보다는 그냥 사람이다. 사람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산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 관점에서 보면 별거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차별금지법 같은 법까지 통과되면은 뭐 한국도 아주 다양하게 옆집 아저씨가 아줌마 같이 생겼고 옆집 아줌마가 또 아줌마 같이 생긴 <laughs> 그런 것도 볼 수 있게, 그런 상황도 볼 수 있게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